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메가빅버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제가 저번에 뭐 엄청 키우고 온다고 했었죠. 자, 많이 키웠습니다. 자, 지금 현재 자, 이거 100, 100, 100, 토마토 100, 고기 100, 어니언 100, 베이컨 100, 생선가스 100, 치즈 100, 피클 100, 계란 100 했고, 아보카도라고 이제 여기 전 단계까지 다 업그레이드를 완료를 했고, 자, 요거 보면은 다 거의 다 마스터했죠. 자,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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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크. 요거 요렇게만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되는 건데, 자, 드디어 개방을 해보네요. 닭 얼마야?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5000조. 개방 완료했다. 와, 드디어 치킨을. 와우, 미쳤어. 이게 얼마야. 아이고. 자, 제가 그동안 감자튀김 좀 모았거든요. 자, 일단 트위터로 또 하나 받고. 오케이. 자, 감자튀김이 진짜 많이 주거든요. 야, 랄랄랄랄랄랄랄랄랄, 오랄랄랄랄랄랄랄랄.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와, 이거 지금 햄버거 이 크기 봐라. 몇 단이야? 몇 단 햄버거야 저거. 햄버거가 엄청 커졌어요. 저게 최대 크기겠죠? 아니, <coughs> 재채기. 아니, 이 게임 그거는 없겠죠? 엔딩? 이 게임의 엔딩은 없겠죠? 예. 갑자기 궁금해가지고.
오케이, 좋았을. 아우, 돈 많이 벌어. 자, 근데 이거 이 돈 갖고 잠깐만, 이거 얼마지? 아유, 잠깐만, 이거 억 한 다음에, 아우, 너무 비싼데? 이거 오토마우스 쓰면 어떻게 되지? 아우, 렉 걸려, lag 걸려, lag 걸려, lag 걸려. 오토마우스 쓰면 렉이 걸려. 오케이. 근데 지금 다까지 개방을 했는데 뭐 해야 되지? <laughs> 딱히 엔딩이 있는 것 같진 않은데. 너무 비싸다. 그리고 이거 치킨을 100개를 사면은 엔딩이려나? 그 마지막 업그레이드 있잖아요. 100개. 거기까지 간 사람이 있을까? 궁금하네. 오케이. 와우. 거의 이거는 뭐 감자튀김 게임이라고. 네, 뭐 <laughs> 그냥 감자튀김 게임인데 이거는. 저도 솔직히 거의 다 감자튀김으로 돈을 벌었거든요. 이게 감자튀김 받는 시간대가 있어요. 꾸준히 이거 들어가가지고 꾸준히 키워놨더니 이거 금방금방 모이더라고요. 그리고 켜놓고 있기만 해도 돈이 막 모여가지고.
오케이. 근데 지금 돈이 되게 많아 보이는데 이 돈 갖고 할 게 없어. 그냥 업그레이드 몇 번 하면 끝이야. 아니, 이거를 터치를 35,000번을 해야 되는데, 자, 보시면은 거의 안 했어요. <laughs> 와, 여태까지 얻은 버거가 몇 개야? 경단인데? 와, 대박이네. 자, 요거를 100개를 찍으려고 했는데 못할 것 같아. 너무 비싸, 이게 진짜로. 무슨 하나에 얼마에, 이 닭보다 더 비싸, 이 <laughs> 닭보다 더 비싸, 어? 자, 일단 이거 사볼까나? 아, 이거 살까? 고민되네. 이거 두 개 사면 끝인데? 아, 두 개도 못 사겠다. 하나 사면 끝이겠다. 와. <clears throat> 자, 이 게임도 잠깐만, 터치 몇 번 했지? 아, 멀었네. 자, 이 게임은 그겁니다. 여기까지? <laughs> 자, 이 게임은 여기까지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왜냐면은 저의 원래 최종 목표는 치킨을 개방을 하는 거였는데 개방했잖아요. 나도 그만하고 싶어요. <laughs> 그만하고 싶어, 이 게임. 자, 여기 보면은 되게 많이 했어요. 와, 나 진짜 이 계란 여기까지 가는데 엄청 힘들었어. 와, 많이도 했네, 이거. 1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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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 자, 여태까지 얻은 버거가 억, 10억, 100억, 1000억, 조, 10조, 100조, 1000조, 경, 10경, 25경인가요? 맞나요? <laughs> 예, 엄청난 숫자의 버거를 얻었는데 메가빅버거 모바일 게임인데요. 이거 어떤 분이 댓글로 추천해서 했던 게임 같아요. 맞나? 한번 볼까? <laughs> 한번 볼까나? 아, 자, 이분이 유튜브 개복치라는 분이 추천해서 했었던 게임인데, 뭐, 재밌게 했었어요. 예, 노가다 게임. 자, 뭐, 그러면은 메가 빅버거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더 이상 메가 빅버거는 올리지 않도록 할게요. 자, 마지막으로 업그레이드 하고 끊어야지. 자, 네, 모바일 게임 메가 빅버거라는 게임이었어요. 예. 님들도 뭐 심심할 때 해보세요. <laughs> 비비엄.